안녕하십니까, 지프오너스 패밀리 홍성환 과장입니다. 사실 전민준의 카시트인데 <laughs> 저 혼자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 시청자 여러분들 많이 아시겠지만 전민준 기자가 드디어 사고를 쳤습니다. 다쳐버렸습니다. 이게 몸이 재산인데 다쳐버려가지고 오늘 촬영 때문에 약속이 잡혀 있었는데 지금 다리가 좀 많이 아파요. 그래서 촬영을 할 수가 없어서 다른 분이 좀 도와주시는 겸 촬영하면서 안내를 드리고자 하는데, 오늘 안내해드릴 차량은 그랜드체로키 L입니다. 오늘은 두 가지 때문에 나왔어요. 하나는 그랜드체로키l 오버랜드 기준으로 할인이 드디어 빵 터졌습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고 또 많이 연락을 주고 계신데 이런 정보 좀 안내해드리고, 그리고 지프오너스 패밀리 같은 경우도 그렇고 전민준의 카시트 영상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차가 최고입니다 라는 영상이 아니라 이런 단점 알고 계셔야 돼요 라는 느낌이잖아요. 물론 지프 영업사원이긴 합니다만 깔 건 깐다 이런 마인드로 실제로 이제 요 차량을 거의 한 1년 정도 판매를 하면서 많은 분들이 이제 선택을 해주시고 만족하시는 분, 그리고 불만을 가지시는 분들도 계시죠, 당연히. 그러니까 어떤 부분에서 불만을 가지시고 어떤 부분이 단점이라고 지적이 되는지 이런 부분을 먼저 안내를 해드릴까 해요. 할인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오버랜드 기준으로 1,099만 원이 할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희 지프오너스 패밀리가 할인 금액을 더 손댈 수는 없어요. 아시다시피 금액 자체가 워낙 많이 할인이 되다 보니까. 그래서 서비스 쪽에서 정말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영혼을 갈아넣고 뼈를 <laughs> 고아 넣는 느낌으로 최대 서비스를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연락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오늘은 저 혼자 얘기를 하는 것보다 저희 지프오너스 패밀리의 가족인 이지원 과장과 같이 오늘 이 영상 나가고 욕 좀 먹을 것 같은데 그랜드체로키 L의 단점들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함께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먼저 시승을 하면서 영상도 조금 찍기도 했는데 이제 주차장에 도착을 했어요. 장단점 이런 것들을 말씀해 드리려고 하는데, 사실 차는 고급 SUV인데다가 여러 가지 옵션도 많이 들어가 있어서 많은 분들이 가장 많이 말씀하시는 게 지프 같지 않다. <laughs> 그동안에 도대체 저희 지프를 어떻게 생각해 주신 겁니까? <laughs> 사실 뭐 랭글러가 저희 브랜드의 간판 차량이다 보니까 랭글러라는 차량이 막 안락하게 탈 수 있는 그런 차량은 아닌 걸 당연히 저희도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나오면서 많이 달라졌는데, 그래도 기존에 그 전세대 모델을 타셨던 분들은 아직도 너무 기계식 차량이다, 불편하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해주셨잖아요. 그런 선입견이 좀 있다 보니까 저희 그랜드 체로키 차량 보고 야, 이거 지프 차량 아닌 것 같다 라고 <laughs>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 지프 차량 맞습니다. 하지만 완벽한 차량이 어디 있습니까? 단점을 하나하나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일단 저는 운전석 쪽에서 운전을 하시는 분 고객분들께서 가장 크게 말씀을 해주시는 게 내비게이션 시스템이 디스플레이랑 연동이 안 돼요. 보통 요즘은 이쪽에도 내비게이션 화면이 나와가지고 여기에는 뭐 다른 영상 혹은 다른 정보를 띄우고 운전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근데 그게 연동이 안 되다 보니까 최신의 차량인데도 예전의 차량과 좀 다르지 않은 느낌이다, 이런 부분을 불만으로 많이 말씀을 해주시고, 추가로 말씀을 드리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큰 게 들어가 있어요. 아주 크게 들어가 있는데 영상으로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예, 여기입니다. 여기. <laughs> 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사이즈에 비해서 정보가 조금 부족한 느낌이에요. 사실 저는 요즘 좋은 차들이 너무 많이 나오다 보니까. 그리고 내비게이션 역시 지도로 나오지는 않더라도 방향이나 이런 게 나와주면 좋은데, 사실 헤드업 디스플레이에도 요 부분이 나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가장 많이 보시는 게 속도 계기판, 그러니까 위쪽에 달린 계기판 정도 느낌, 그리고 adaptive cruise control을 실행을 했을 때 이게 잘 실행이 되고 있는지, 그리고 라인을 잘 잡고 있는지, 요 정도만 나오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저는 좀 부족하지 않나, 빨리 개선이 됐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뭐 모든 분들이 그렇진 않지만 저랑 몇 고객분들이 말씀을 해주시는 부분인데, 이 차량에는 레인 어시스트가 달려 있어요. 차선이 너무 가깝게 간다거나 차선을 밟는다는 느낌이 오면은 경고를 울려주는데 얘가 너무 예민합니다. 이거 저만 그랬나 싶었는데 실제로 뭐 가운데로만 가시는 분들 그렇게 많이 울리지 않는다고 하시는데, 커브길이나 이런 데에서 차가 항상 딱 정가운데로 갈 수는 없잖아요. 근데 얘가 예민하다 보니까 과도하게 경고가 울리는 도로들이 있더라고요. 도로 사정에 따라서. 그래서 가끔씩 저도 장거리로 고객님을 만나러 갈 때는 요 기능을 끄고 갈 때가 간혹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좋은 기능을 끄고 가면 그거를 활용을 못하게 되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감도나 이런 걸 조금 조절할 수 있는 게 있으면 어떨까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합니다. 일단 운전석에서 느끼는 불만? 제가 만약에 오너라고 하면은 불만? 이런 부분이 조금 있을 것 같고요. 통풍 시트, 그러니까 아시다시피 서밋에는 안마 시트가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안마 시트는 서밋에만 들어가는 마사지 시트이기 때문에 요거는 번외로 빼고, 통풍 기능 같은 경우에도 저는 통풍 기능은 칭찬하고 싶어요. 많이 안 시끄러워요. 실제로 통풍 시트 딱 키시면 엄청 시끄러운 거 많이 아실 텐데, 이 부분에서 통풍 기능이 지금 강으로 켜놨는데 소음이 그렇게 크지가 않고 시원한 것도 굉장히 좋고요. 하지만 이제 날씨가 추워지기 있기 때문에 열선 시트 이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laughs> 이제 뒷좌석에서 느끼는 단점이라든지 고객님들의 컴플레인 사항을 우리 이주원 과장님 한번 시원하게 말씀해 주십시오.
네. 저는 이 시트 착좌감 자체가 고급차답게 잡아주는 듯한 느낌으로 쿠션감이 좀 더 있었으면 좋겠다 라는 느낌이 들어요. 지금 쿠션감이 좀 떨어지는 느낌이 있지 않나. 그리고 등받이 조절을 이제 뒤로 넘기실 수는 있는데요. 등받이 조절도 아쉬운 부분이 지금 이 상태에서 이렇게 같이 넘어가주면 좋은데 등받이 부분이 좀 튀어나온 듯한 느낌? 그래서 딱 누웠을 때는 편하다라는 느낌보다는 등받이 허리 부분이 불편하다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아쉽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레버 같은 부분도 이제 실제 탑승을 하셨을 때 이제 자녀분들이 있는 고객님이셨는데 이 부분을 이제 콱 밟게 되는 그런 경우가 생겼는데 그때 레버 부분이 이제 파손이 되는 경우들이 있다 보니까 부속품도 튼튼하게 견고하게 만들어졌으면 좋지 않았을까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같은 경우에는 22년식으로 오면서 모니터 화면이 추가가 됐어요. 그래서 너무 좋다라는 반응도 있었고 디자인적으로도 고급스럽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좋았는데 생각보다 활용도 자체가 좋지 않았다는 점이 조금 아쉬워요. 가장 많이 활용하는 부분은 조수석에서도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긴 한데 운전석에서도 다 around view를 확인하시기 때문에 활용도가 높지는 않을 것 같고요. 그리고 USB로 동영상을 보실 수가 있다는 장점인데 사실 HDMI 같은 경우는 갤럭시로는 연결이 잘 안 되더라고요. 계속 연결을 시도해봤는데 몇 번 해봤는데 안 돼서 아이폰 같은 경우는 그냥 연결하시면 바로 돼요. 그래서 그 부분이 갤럭시 사용하시는 분들께서는 아쉽지 않을까라는 단점이 있었어요.
하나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고객분 중에 이제 22년식 차량을 이제 이용하시는 분은 조수석 디스플레이 항상 가족분들이랑 같이 다니시니까 팸캠이라고 해서 이 안쪽에 2열이나 3열을 확인할 수 있는 카메라가 달려 있어요. 그걸 항상 켜두고 다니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운전석에서 너무 안 보인다는 거예요. 조수석에서 사모님은 그거를 보시는데 문제가 없는데 운전하면서 간간히 이제 차가 멈춰 있거나 이러면 살짝 보려고 하는데 이게 운전석 쪽에서는 시야가 잘 안 보인다. 너무 조수석 쪽으로 꺾여 있어서 완전 조수석만을 위한 디스플레이 느낌이 강해서 같이 볼 수 있으면 어떨까. 그래서 그 고객님 말씀은, 그럴 거면 얘를 운전석으로 더 틀어서 요거는 내 거, 요거는 뭐 부인 거 이런 식으로 하면은 좋지 않았을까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저도 그 얘기를 듣고서 시승을 하면서 딱 보니까 정말 진짜 안 보여요. 운전석에서는 너무 안 보여요. 각도를 지금 너무 밝은 날이라서 촬영해 주시는 분께서 확인이 되실지 모르겠는데 운전석에서 보면은 그냥 뭐가 있나 싶은 정도? 운전석 쪽 각도에서 보면 그 정도가 속상한 거 있고, 그리고 2열 시트 앉은 길이가 불만이다라고 하신 분 계셨었잖아요.
아, 네. 시트도 딱 앉았을 때 제가 키가 182이긴 한데 요거를 엉덩이를 끝까지 밀어서 앉는 상태이거든요. 그럼에도 시트 자체가 조금 너무 짧지 않나 라는 단점들도 있고 고객님도 항상 말씀하시는 부분이긴 하세요.
저도 2열에 앉아서 시승을 할 때도 그리고 장거리 이동할 때도 있는데 요게 그런 것 같아요. 운전석에서는 lumbar support로 척추 지지 쪽을 조절이 가능하잖아요. 근데 2열은 그 부분이 없다 보니까 각도를 너무 젖혔을 때 허리 부분이 살짝 이렇게 너무 밀리는 느낌? 그 부분을 지적해 주신 것 같고, 요즘 고급 차량이 푹푹 안기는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아무래도 3열까지 생각한 차량이다 보니까 시트가 5인승 차량만큼 이렇게 두껍지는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쪽에서 어쩔 수 없는 하드웨어적인 부분, 쿠션감이 조금 떨어질 수 있다 지적해 주신 것 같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길이감, 요 길이감이 허벅지가 완전히 다 닿으면 참 좋겠는데 공간 활용을 위해서 저도 조금 요 허벅지 부분을 조금 더 길게 뺐으면 어땠을까. 2열, 1열 같은 경우에는 충분합니다. 1열은 정말 너무 편해요. 근데 2열 같은 부분에서 이거는 가족을 생각하는 차량이다 보니까 다른 차량들이랑 비교를 해보시면 크게 부족하다는 생각은 안 드시는데, 문제는 사람 욕심 똑같지 않습니까? 이것도 저것도 두 마리 토끼, 세 마리 토끼 다 갖고 싶은 마음이 있다 보니까 시트가 조금 더 편했으면 더 선택하시는데, 만족하시는데 더 큰 힘을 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한번 저희가 투정 한번 부려보는 겁니다. 그럼에도 너무 좋은 상품성을 갖고 있어요. 지금은 카플레이로 연동이 되어 있는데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도 기존에 쓰던 핸드폰 무선으로 연동이 되기 때문에 이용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요. 애플 카플레이 터치감도 훌륭하고요. 전화나 영상 같은 건 어차피 여기서 못 보시니까 그거는 차차하시더라도 그런 부분에서 지프가 정말 많이 발전했다. 그리고 고급화 전략을 열심히 진행 중이다 라는 거를 확실히 알 수 있는 차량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레이아웃 같은 경우에는 항상 욕도 많이 하지만 칭찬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욕만 하다가 끝날 수는 없으니까. <laughs> 칭찬하자면 예전에는 이제 에비에이터랑 비교했을 때 에비에이터가 정말 승차감이 좋다라고 말씀드렸던 적이 있어요. 그거는 생각은 변하지 않는데 요즘 고객분들이 말랑말랑한 승차감보다는 조금 잡아주는 승차감 쪽을 선호하는 쪽으로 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미국 차량만이 갖고 있는 말랑말랑한 승차감을 따지면 아무래도 에비에이터가 win인데, 잡아주는 느낌의 승차감, 그리고 에어 서스펜션이다 보니까 흔들림이나 롤링 이런 부분에서 현격히 좋아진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승차감을 칭찬해 주시는 고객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저희도 힘을 받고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데 정말 승차감 좋습니다. 요거 꼭 한번 타보셔야 돼요. 그랜드체로키L은 꼭 한번 타보셔서 이 승차감을 느껴보셨으면 정말 좋겠어요. 그러니까 구매를 하시지 않으시더라도 저희가 이런 차량을 만들었고 이런 차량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 역시도 지금 오버랜드 가격이 얼마죠?
8,780만 원입니다.
그런데 할인하면은 어떻게 되죠? 7,681만 원입니다. 야, 이거 8천만 원 이하의 6인, 7인승 차량이 뭐 에어 서스펜션 들어가고 이 정도의 옵션이 들어간 차량은 저는 단언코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선택하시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저희 지프오너스 패밀리는 항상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문의 전화를 주시면 친절한 상담으로 고객님의 니즈 파악 후에 고객님이 원하시는 어떤 구매 방법이든 그리고 어떤 조건이든 최대한 고객님의 입장에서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laughs> 아, 그리고 전민주 기자님 빨리 쾌차하세요. 언제 얼굴 봐요 우리. <laughs> 자, 그러면은 요 정도로 차량 설명은 마치고요. 네, 그리고 이 이후는 전민준 기자님이 목소리로 아마 <laughs> 녹음을 하셔가지고 편집해 주실 것 같으니까 전민준 기자님한테 넘기겠습니다. 기자님 나와주시죠.